안녕하세요. 푸른 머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게임은 더러운 혓바닥 전쟁 게임입니다. 지금 제 아주 더러운 혓바닥이 낼름낼름 거리고 있죠. 일단 저기 무슨 앞에 신기한 포탈이 있는데 들어가 볼게요. 슝! 뭐지? 아, 이게 그 혓바닥 전쟁을 하는 곳입니다. 엄청나게 센 사람들이 많네요. 아, 혀 스트레칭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누르면 혓바닥 전쟁이 시작되나 봅니다. 혓바닥 전쟁이 혓바닥으로 상대를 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용암에 빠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뒤에 몰래 가서 때려보겠습니다. 혀 스트레칭! 안 돼! 방금 죽을 뻔했어요. 다가가다가. 나이스! 혀 스트레칭으로 한 대 맞췄습니다. 혓바닥 전쟁 생각보다 재밌네요. 더러운 물론 제 혓바닥이지만 더럽긴 하죠. 으악! 아니, 동시에 둘 다 나를 공격하는 건 에바지. 안 돼! 아, 용암 빠져서 죽었어요. 자, 다시 포탈로 들어가서 싸우겠습니다. 혓바닥으로 때리기. 탕! 나이스, 때렸다. 와, 어떤 분들은 막 이제 혓바닥으로 바위를 소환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. 제 더러운 혓바닥 맛을 제대로 보여줘야겠어요. 다른 분들한테. 혓바닥 스트레칭. 으악! 혀 스트레칭이었구나. 혀 스트레칭. 팍팍 혓바닥. 팍팍. 더러운 혓바닥 전투 생각보다 진짜 재밌어요. 뭐야, 뭐야, 뭐야. 아! 어떤 분이 저를 때렸어요. 나이스, 나도 혀 스트레칭을 때렸다. 크흐흐. 진짜 재밌는 게임이네요. 혀 스트레칭. 자, 아, 지금 못하나 봅니다. 혀 스트레칭을. 이제 혀 스트레칭 나이스. 한 대 때렸고. 이 더러운 혓바닥으로 모든 걸 때려주마. 와, 어떤 분들은 진짜 세요. 저보다. 낼름낼름 핥아줄게요. 핥아 핥아. 낼름낼름하게 핥아 핥아 혓바닥으로. 더러운 혓바닥, 아, 혀 스트레칭.
오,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혓바닥으로. 혓바닥으로 때리기. 으. 그, 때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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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기. 혓바닥으로 제가 지금 계속 때리고 있어요. 때리기, 때리기, 때리기. 나이스. 때리기, 아! 너무 세요, 어떤 의미. 하지만 제가 죽였고요. 아, 이게 죽이면 사람들을 죽일 때마다 코인을 선물해줘요. 어딜 도망가려고? 그 개구리 주제에 무슨 힘이 이렇게 세. 죽어라! 나이스. 죽어, 죽어, 죽어. 아! 어, 아파. 뭐야. 갑자기 원래 차례로 돌아왔습니다. 다시 그거 더러운 혓바닥 전쟁장으로 왔어요. 혓바닥으로 때리기. 내 더러운 침 맛을 보라고. 혓바닥 침. 혓바닥에서 나오는 침 공격. 왜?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혓바닥으로 때리기. 아! 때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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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기. 혓바닥으로 때리기. 혓바닥으로 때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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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이때 혀 스트레칭을 해야겠네요. 딱 때려주고. 으아, 아파. 혓바닥으로 때리기. 내 더러운 혓바닥 맛을 보라고. 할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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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탁. 이거나 받아라. 혓바닥으로 때리기. 죽어, 죽어, 죽으라 말이야. 죽어. 죽으라 말이야. 죽어. 죽으라고. 아비오. 으악! 뭐야? 봐, 엄청 큰 첼리가 나타났어요. 아, 용암에 빠져 죽었네요. 근데 이거 더러운 혓바닥 전쟁 진짜 재밌어요. 때리기. 아, 아, 아파, 아파. 혀 스트레칭으로 한번 때려주고, 때려, 때려, 때려. 안 돼, 안 돼. 끄악. 자, 이제 최후의 일격을 날리겠습니다. 일단 최후의 일격을 날리려면 좀 기다려야 돼요. 최후의 일격이다. 혀 스트레칭! <laughs> 진짜 재밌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혀, 으, 죽었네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더러운 혓바닥 전쟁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진짜 재밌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